자, 반갑습니다. 쎈님입니다. 아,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 월요일인데 많이 피곤하셨을 텐데요. 주말 동안 아마 주식 때문에 걱정을 좀 많이 하셨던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자, 오늘 제가 그 주말에 방송을 드렸습니다. 뭐 사실 이제 이런 어떤 저점을 깨고 이십 일 이평선은 이탈을 했지만 지수 차트가 사실 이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추가적인 어떤 하락이 있다면 어, 좀 더 어려운 시장이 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조정을 받으면서 좀 횡보해주는 어떤 그런 흐름을 좀 가져갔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오늘 그 기관과 외인의 어떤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굉장히 괜찮은 어떤 하루였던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또 내일은 뭐 여기서 또 횡보를 할지 아니면 조금 상승할지 그거는 내일 또 대봐야 하는 거죠. 맞죠? 요즘 뭐 기관과 외인도 어, 좀 수급이 굉장히 좀 빨리 들어왔다가 또 매도를 또 빨리 치는 어떤 그런 성향이 있어가지고 시장의 어떤 흐름을 보면서 매매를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십오 분 차트를 보면 이제 설명했던 게 다 있네요. 어, 이십일 이평선을 이탈하고, 어, 지속 하방으로 가다가 자, 저점을 찍고, 저점을 찍고 다시 상승, 상승하는 이십일선을 돌파하는 어떤 그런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요럴 때는 또 매수의 기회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개인들은 양시장에서 또 매도를 쳤어요. 왜 늘 반대로 매매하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자, 큰 손들이 움직일 때는 큰 손들하고 한 방향으로 움직여야 되는 게 맞죠? 큰 손하고 반대로 움직이게 되면 돈을 벌입니까? 못 법니다. 예, 못 벌죠.
그래서 개인들은 오늘 또 양시장에서 매도를 쳤는데 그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저는 오늘 행복나눔 전략방에서 사자, 추가 매수하자라는 어떤 전략을 드렸고, 장 초반 툭 떨어졌을 때, 어, 강하게 떨어진 어떤 종목이나 손실인 종목들은 추가 매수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어, 장중에 상승을 했던 그런 종목들은 추가 매수분만, 추가 매수분만 수익을 챙기고, 챙기고 내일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내일 만약에 시장의 조정을 또 받는다면 내일 또 하락 시에는 오늘 추가 매수 물량, 매도한 물량, 수익으로 매도한 물량을 다시 하단에서 사자라는 어떤 의견을 드렸습니다. 이도 저도 아닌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보유하라 라고 전략을 드렸습니다. 예, 자, 코스닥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닥 차트도 사십오 분 차트입니다. 이게 자, 이십일 이평선을 이탈해서 지속 하방으로 가고 저점을 찍었고요. 그리고 다시 상승하는 이십일선 돌파를 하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어떤 이쁜, 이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자, 뭐 설명한 게 다 있죠, 여기에. 그래서 저점을 지켜주고 전저점을 깨지 않고 깨지 않고 오늘 수급이 들어오는 어떤 모습, 내일 상승했으면 좋겠는데 뭐 횡보를 해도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자, 문제가 되진 않고요. 그러면 오늘 또 단기 차익분은 다시 내일 또 조정을 받게 되면 다시 또 사면 되겠죠. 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늘 주식은 대응이라고 얘기했고, 천년만년 상승하는 종목, 천년만년 하락하는 종목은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 모든 종목들이 해당되는 게 아니라 주식은 힘이 들어온 종목만 해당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주말에 추천드렸던 그 종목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를 제가 추천을 드렸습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를 추천을 드렸는데, 오늘 저가에서 잡으신 분들, 저가에서 잡으신 분들은 마이너스 한 이 퍼센트 정도가 저가였고요. 뭐 살짝 뭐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까지 상승을 해주는 그런 어떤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보유하시면 되고, 뭐 없는 분들은 내일 뭐 이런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으로 매수해서, 매수해서 상승 강하게 줄 때, 강하게 줄 때, 어, 수익을 챙기는 매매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원익큐브. 자, 원익큐브 오늘 뭐 하루 종일 좀 조용하게 있다가 장 후반전에 살짝 아래 꼬리 달면서 올려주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내일 좀 한번 기대해 볼 만한데요. 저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에서 플러스 사 퍼센트까지 고가 올라갔고요. 저가가 마이너스 칠 퍼센트네. 예, 그래서, 어, 종가가 지금 마이너스 삼 퍼센트 종가 보자. 종가, 자, 종가가, 네, 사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사 퍼센트 마감을 했고요. 그래서 저가에서 잡으신 분들은 또 거의 뭐, 봅시다. 한 뭐 칠 퍼센트 정도, 예, 팔 퍼센트 정도 수익일 겁니다. 아마 내일도 상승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뭐 삼 분 차트 흐름을 보면, 삼 분 차트 한번 보세요. 마지막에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끝나는 부분들을 보여줍니다. 자, 그래서 보유하시고 내일 만약에 상승이 강하게 나온다, 강, 강하게 나온다라고 하면 어, 이 전고점, 전고점 이천사백칠십오 원을 돌파하는지 한번 관찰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그 지금까지 이 방송을 듣고 그 행복나눔 전략방으로 입장하신 분들께서는 오늘 장중에 장중에 러셀이라는 종목을 추천받았습니다. 맞죠? 러셀, 러셀이라는 종목을 추천받았는데요. 자, 저가의 매수를 한번 해보자 라고 했고요. 십일 퍼센트까지 장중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유하셔도 좋고 보유하셔도 좋고 수익을 챙겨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종가 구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조금 조정을 한번 주는 어떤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요. 조정을 준다면은 또 사도 됩니다. 또 사고 상승할 때, 어, 전고점 돌파하는지 관찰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행복나눔 전략방에서, 어, 이 종목을 추천받고 매수하신 분은, 어, 수익 매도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하나마이크론 또 추천드렸습니다. 하나마이크론 자리가 정말 좋죠. 원래 이제 현재 이 자리를 좀 지켜줬어야 되는데, 이 자리를 지켜줬었어야 돼요. 지켜줘야 되는데 지수가 조정을 받으면서 하락하고 하단에서 지지선을 이탈하지 않는 그런 어떤 형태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보유하신 분들은 보유하시고 가시면 되고, 뭐 추가적인 어떤 상승일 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때 단기 고점, 단기 고점은 요 자리를 보시면 됩니다. 요 자리 가격이, 요 자리 가격이, 어, 만 천육백오십 원, 그리고 최고점이 만 삼천이백오십 원 정도 되겠네요. 전고점이. 그래서 요런 어떤 두 저항대를 보면서 매매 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혼자서 매매하기 힘드시고, 뭐 지수는 오르는데 제 종목은 오르는 게 없어요. 계속 하락합니다. 그리고 주린인데 어떻게 매매해야 될까요? 이런 분들께서는 주저하지 말고 방으로 입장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하루 오 퍼센트의 수익을 드린다는데 안 들어오시는 이유를 모르겠고요. 하루 오 퍼센트의 수익을 절대 무시하지 마십시오. 열 번이면 오십 퍼센트 수익이고요. 백 번이면 오백 퍼센트 수익입니다. 석 달 동안 하루에 오 퍼센트씩만 몇 번 챙겨도 그 돈이 삼 개월 후면 본인 매매 자금의 자산이 두 배가 되는 어떤 그런 시점입니다. 뭐 백억, 뭐 삼십억, 오십억으로 단타치고 그런 것들만 보고 꿈을 꾸지 마시고, 단돈 백만 원, 이백만 원으로 매매하시는 분들도 제대로 된 자리에서 제대로 배워서 주식을 재미있게 매매를 해야 되지, 항상 스트레스 받고 우울하게 매매를 하면 그게 주식이 되겠습니까? 예, 가정 파탄 납니다. 어, 그러니까요, 어, 행복을 나눌 수 있는 행복방으로 아래 화살표 클릭하시고 방으로 이동하시면, 어, 장중에 좋은 자리가 있으면, 좋은 자리가 있으면, 어, 추천드리고, 어, 수익을, 어, 늘 꾸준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어, 방에 입장하셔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